카스테이크 같은 거아 이거야 이거 안돼 에? 너무 좋지? <좋다. 웃음> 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택배가 도착해서 두고 고 이것만 먹고 떠나도 될것 같아 다 라면 라면 <웃음> 아니고 <웃음> 라면 왔고요 제 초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완전 굿초이스 진짜 버터아플 너무 좋아요. 진심입니다. 번데기. <laughs> 저 번데기 안 먹는데 번데기 보냈어어요 골뱅이. 헐 이거 비빔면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나골뱅이 생각도 안 해봤는데. 아 어묵 국물 별첨... 별참... 어묵 국물 별첨스도 들어있네. 신기하다. 고추장. 고추장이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떻게? 새우탕. 저 진짜 컵라면 먹으면 새우탕 아니면 새우탕 아니면 새우탕밖에 안 먹어요. 너무 좋아. 지금 되는데... 숙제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다일본에서 사긴 했는데 그래도 진짜 자주 쓰는 거라 가지고 엑셀이랑 빗의 섀도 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근데 안 깨져서? 이게 신데가. 1 오늘은 이제 한국으로 EMS 보낼 거 써고 있습니다 시거로 마사지네요. 이거는 내일 보낼 거예요. 3 days later. 지금 EMS 보냈는데 <laughs> 보낼 수 없는 물건이 있다고 해서 꺼내려고 제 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あ〜、はいはいはいあ〜、ソファ使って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んなコツがありますかこのコツが多分問題点なのでこれは、あ〜、コーラあ〜、スプレーがはいそれダメですそれしかいてないんですかこれがうんできないんですかそれスプレーですよねボトルボトルもうこれもうお酢式なやつですよねこれ開け開けるあ〜、はい